안녕하세요, 규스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어궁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인어궁전은 신맵이 나오기 전까지 가장 강한 지역이었는데요. 초반에 웁스부드 퀘스트까지 하고 당당히 인어궁전에 갔다가 흠칫 두드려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인어궁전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 채팅창에 벨가시 하실 분, 벨가시 도움 주실 분, 이런 글이 하루 종일 올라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저도 그때 8명이 모여서 깨려고 했는데 당일에 다 못 깨서 다음날 완료했던 기억이 납니다. 인어궁전은 동굴길 1, 동굴길 2, 그리고 마을, 바다공터, 해초광장, 산호광장, 바위광장, 그리고 던전, 던전에는 물빛 연못, 신전의 폐허, 물빛 광장이 있습니다. 이곳에 사냥하기 위해서는 명중은 최소 90 이상이 되어야 되고 110 정도 되면 수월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자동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방어가 가장 중요한데요. 동굴길 1은 136방, 동굴길 2는 138방, 바다공터는 144방, 해초광장은 151방, 산호광장은 157방, 바위광장은 168방, 그리고 물빛 연못은 179방, 신전의 폐허는 190방, 그리고 물빛 광장은 187방이 되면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무한사냥이 가능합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무기를 손상시키는 몬스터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손상 방지 또는 관통 효과가 있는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산호광장과 그리고 던전의 물빛 연못에는 손상 몬스터가 없습니다. 산호광장에는 이렇게 정예가 있긴 한데 자주 나오지 않으니까 손상이 없어도 사냥이 가능하고, 특히 산호광장 지역은 몹은 빨리 죽는데 경험치는 많이 줘서 이 인어궁전 통틀어서 경험치를 가장 빨리 채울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역마다 어떤 몹이 나오고 어떤 아이템을 먹는지는 이렇게 지도를 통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잖아요. 그런데 제가 특히 조금 인기가 있는 지역을 알려드리면 동굴길 2에는 이 강력한 콘스톤이 모험가의 조끼를 줍니다. 이 모험가의 조끼는 그렇게 능력치가 뛰어나진 않지만 아카데미에 사용이 되는데 파란 템보다 훨씬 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서버는 초반에 5,000 다이아에 거래가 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모험가의 조끼는 지금 최저 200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해초광장은 PC 가디언 팅크가 곰돌이 방패를 주는데, 곰돌이 방패는 방어 1에 명중 2의 능력치가 있어서 곰돌이 방패를 먹기 위한, 그리고 이렇게 파란 템도 많이 나오니까 해초광장에 사람이 많습니다. 산호광장은 아까 말했듯이 경험치가 많고 무기 손상몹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있고요. 바위광장은 좋은 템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 아니어서 인기는 없는데, 이 익시온이라는 전설 방어구 설계도를 주는 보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인어궁전 던전에 보시면 이렇게 물빛 연못에는 강력한 물의 정령이 깜찍 오리모를 주거든요. 이 오리모는 방어 7에 MT 5의 효과가 있어서 마법사 계열, MP를 많이 쓰는 계열들이 꼭 착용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거래소의 투구에 오리모는 지금 다 팔리고 매물이 아예 없네요. 보통 초반에는 한 500다이아 정도 했는데 최근에는 한 300다이아 정도에 거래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신전의 폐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신전의 폐허는 순간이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물빛 연못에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신전의 폐허는 나중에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정예 가신 악토를 잡아야지 되거든요. 정예 같은 경우는 2시간 또는 2시간 반에 한 번씩 리스폰이 되는데, 요 위치 아니면 요 위치에서 리젠이 되는데, 채팅창에 정예 가신 잡으실 분 몇 시에 잡으셨나요? 이런 거 확인하셔가지고 잡으러 오면 되는데, 정예는 이 가신 악토랑 똑같이 생겼는데 덩치가 많이 큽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또 보스가 등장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 위치에 원래는 인어공주 타니아가 등장하는데 지금은 보스가 잡히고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신전의 폐허에는 각성한 가신 악토가 최근 인기가 많은 물의 산호석 반지를 주니까 잡아서 득템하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필요해서 며칠 동안 사냥해서 총 2개 먹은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한 마리를 잡으면 경험치를 4만을 넘게 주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잡을 때 많이 때려야지 죽기 때문에 산호광장이 경험치 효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물빛광장은 사람이 아마 아무도 없을 건데 인기가 많이 없지만 이렇게 일반 몹이 사서의 영웅 마법인 마법 장막을 주기 때문에 한 번씩 사냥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직 먹었다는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어궁전 지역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템 드시고 즐게 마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